지난주 케이비오 리그를 가장 뜨겁게 달궜던 팀 삼성 라이온즈입니다. 시즌 시작이 좋지는 못했지만 한 계단씩 발전을 해나가면서 어느새 오 강을 바라보고 있죠. 지난주에는 시즌 첫 스윕과 오 연승에 성공하며 잠깐 오 위 자리에 오르기도 했습니다. 이 상승세를 그대로 이어간다면 이번 키움과의 삼 연전 그 결과로 더 높은 순위를 바라볼 수도 있습니다. 자, 한편 키움은 뜨거운 타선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 칠월 팀 타율 삼 할 이 푼으로 유월과는 달라진 모습인데요. 지난 경기 영광스러운 삼백 홈런을 달성한 박병호 선수도 올 시즌 타이밍을 맞추기가 참 어려웠는데 이제 좀 변화하는 것 같다 이야기했습니다. 자, 하지만 팀의 마운드가 비상입니다. 오늘 내일 대체 선발을 찾아야 하는 상황이었는데요. 자, 우선 오늘 선발은 김재웅 선수가 그 선발 기회를 부여받았습니다. 내일은 양현 선수, 윤정현 선수, 문성현 선수가 후보로 오른 상황인데요. 자, 손혁 감독도 이게 정상적인 선발이라고 보기는 조금 어렵다고 말한 상황. 우선 김재웅 선수는 이 지난해 퓨처스리그에서 선발 로테이션을 돌았던 기억이 있고 지난 경기 내용이 좋았다며 오늘은 삼 이닝 그 이상을 기대한다 덧붙였습니다. 삼성은 이 선발 맞대결의 결과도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삼성의 에이스로 활약하고 있는 뷰캐넌 선수, 시즌 첫 승을 수확한 키움전의 기억이 있고요. 또 지난 완투승 이후 처음 선발로 나서게 됩니다. 자, 이렇게 뜨거운 두 팀의 맞대결이 지금부터 시작됩니다.